자, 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강사 황미연입니다. 저희 일주일 만에 이렇게 뵙는데요. 지난주에 배우신 구찌 어떠셨나요? 제가 연습이 조금 필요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도 저희가 그 정도는 많이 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안 하시다가 이렇게 하시니까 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김연자 씨의 10분 내로를 가지고 쉽고 즐겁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설명하겠습니다. 자, 오른발 사이드에다가 사이드, 왼발 제자리 recover 동작하시고 오른발 다시 크로스 동작하시고 한 박자 남는 박자 이렇게 해서 박수 치실 거예요. 자, 똑같은 동작을 왼발을 사이드에 놓고 recover, 왼발 다시 크로스, 박수. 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박수. 왼발, 오른발, 왼발, 박수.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 동작. 자, 뒤에 있는 오른발을 사이드에다 놓으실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에 놓고 왼발 제자리 따라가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오른발이 앞쪽으로 갈 거예요. 앞으로 가서 왼발 터치. 자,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가고 앞으로 갔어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자, 왼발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옆으로 사이드에 놓고 오른발 따라가서 제자리. 다시 한번 왼발 앞쪽으로 앞에 놓고 오른발 터치. 자, 그래서 오른쪽 왼쪽 동작이 똑같았었죠? 다시 한번 보실게요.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자, 다시 박자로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세 번째 동작은 오른발부터 뒤로 대각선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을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른발을 대각선 쪽으로 놓고 왼발 터치, 다시 왼쪽으로 왼발 대각선 놓고 오른발 터치. 자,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대각선 놓고 터치, 왼발 대각선 놓고 터치. 자, 박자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자, 오른발, 왼발 셔플 동작을 하실 거예요. 자, 정면에서 일단 동작 보시면 오른쪽 side shuffle, back rock recover, 왼쪽 side shuffle, back rock recover. 자, 그런데 오른쪽은 정면에서 side shuffle 자, 하시고 왼발일 때는 자, 오른쪽으로 왼발로 오른쪽을 보시면서 4분의 1턴 방향 전환을 하실 건데 셔플 동작을 이용해서 자, 셔플 하시고 오른쪽으로 방향을 돌렸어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래서 앞에서 시작해서 자, 오른쪽으로 끝나는 네 방향 동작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뒤를 보고 천천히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처음에 사이드였죠. 사이드, 왼발, 오른발, 박수, 왼발, 오른발, 왼발, 박수. 자, 옆에, 앞에. 자, 옆으로 가서 앞에, 왼발도 똑같이 옆에, 앞에. 자, 뒤로 대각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차차차 셔플 동작이었죠. 자, side shuffle, back rock. 자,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shuffle, back rock, recover. 그래서 오른쪽으로 방향 바꾸셨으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하면 되죠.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셔플. 하나, 둘, 셋, 넷. 4분의 1턴 해서 또 방향이 이렇게 해서 4분의 1턴 90도 바뀌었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하시면 되는데, 자, 오른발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해보셨으니까 10분 내로 음악에 맞춰서 즐겁게 연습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른발 5, 6, 7, 8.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뒤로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셔플 방향.
내가 전화할 땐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오른발, 오른발, 왼발 뒤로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방향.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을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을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자, 수고하셨습니다.